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이번에는 코레일 자소서 항목 분석을 들고 와봤습니다. 코레일 자소서 항목 분석을 하기 전에 코레일 같은 경우가 칠십팔 점이 자소서 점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심할 수 있는 건 다 조심해야 돼요. 특히 블라인드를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는 온라인으로만 작성하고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들이 있죠. 단어 문장 반복인데 요거 오픈웹 또는 취업카페 등에 공개된 자기소개서 짜깁기 표절이라든지 지원관 자기소개서 짜깁기 표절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명, 출생지, 회사명, 학교명 등은 기재 불가인데 지원 동기 사 번 항목이죠. 내용 작성 시에는 철도공사 또는 코레일 정도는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에서 사 번 항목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거를 스타 기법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웬만하면 두괄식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는 전체 주제를 나타내는 문장을 여러분들이 써주시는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팀 내에서 협력해서 목표를 달성했던 경험과 그 과정에서 신뢰를 형성한 방법을 설명해 달라라는 이런 내용이 있다면 저는 팀 내에서 효과적인 의사소통과 상호 존중을 통해서 구성원들의 신뢰를 얻어서 목표를 달성한 경험이 있습니다. 라는 것이 두괄식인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두괄식으로 써주시면 좋고요. 그러면 일 번 항목부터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팀 내에서 협력해서 목표를 달성했던 경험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당연히 협력 방법들이 나와야 됩니다. 즉 팀에서 어떤 목표가 있었고 그리고 본인이 여러분들이 팀에서 맡았던 구체적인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가 협력을 하기 위해서 목표를 명확하게 하고 역할 분담을 하고 그리고 정기적인 회의를 통해서 협업을 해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되고요. 여기에서 좀 더 더 나가서 협업 도구를 활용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 주셔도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하나가 더 나옵니다. 뭐가 나오느냐면 신뢰를 형성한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즉 신뢰를 형성한 방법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는 이 신뢰 구축 방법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솔직한 소통을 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든지 투명성을 갖추었다. 모든 사람들에게 작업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투명성을 갖추어서 신뢰를 얻게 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든지 또는 존중하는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뢰를 형성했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의 형성의 결과로서 결과로서 뭐를 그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죠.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이 번은 과거에 받았던 피드백을 수용해서 업무나 행동을 개선한 사례가 있다면 설명해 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피드백이라고 해서 어려운데 어떤 경우가 있느냐 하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즉, 회의 중에 의견을 명확하게 전달하지 못해서 동료로부터 개선의 필요성을 지적받은 거죠. 그래서 의사소통의 방식에 대한 개선이 필요해진 거예요. 그래서 개선 방법으로는 발표 연습을 통해서 전달력과 논리성을 높이고 중요한 정보는 시각자료로 보강했다. 그래서 동료들과의 팀업이 팀업이라든지 협업이 원활해졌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여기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내가 피드백을 수용할 때의 태도, 즉 적극적인 경청을 했다. 피드백을 줄 때 끊지 말고 경청을 했고, 경청을 하면서 상대방이 말하는 핵심을 파악했다라고 한다라든지 구체적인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조금 모호한 부분이 있으면 추가적인 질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명확하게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 내가 좀 더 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내가 그 팀 회의에서 두 번 이상 의견을 제시하고 동료들과 의사소통을 통해서 업무 진행 상황을 주기적으로 공유했다라는 내용들이라든지, 또는 시간 관리 능력도 중요해요. 매번 시간 관리 능력에 대한 피드백을 받았는데, 그래서 매일 아침 십 분 동안 주요 업무를 계획했고, 그리고 to-do list를 작, to-do list를 작성해서 이런 부분에 대한 체크를 해나가면서 내가 시간 관리를 했더니 어떠한 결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거는 너무 많이 했죠. 기존의 방식을 혁신적으로 개선하거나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방식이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업무 효율이 낮았거나 비용이 많이 들었거나 고객 만족도가 낮았던 거죠. 그래서 기존 방식에 한계가 있었고, 여기서 혁신적이다라는 얘기에 너무 뭐를 하시면 안 돼요. 몰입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또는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썼습니다 라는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 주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사 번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원 분야에 맞춰 구체적으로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거는요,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철도공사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철도공사에서 내가 지원 분야에 맞추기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철도 산업에 관심이 있다. 즉, 철도는 국가의 주요 수단으로 국민의 생활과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철도 차량의, 철도 차량의 직무로서 안전성에 기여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는 거고요. 또는 한국철도공사는 공공기관의 국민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하고 안전과 신뢰를 바탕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공기관에서 전기 분야에서, 전기 분야에서 라는 얘기를 해주셔도 되는 거예요. 전기 분야에서 나는 철도의 전력 공급과 전기 설비의 유지보수 이런 것에 지원, 그 일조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도 되는 거죠. 그리고 코레일의 혁신과 성장에 기여할 수 있다라는 점. 스마트 철도 시스템을 도입했고 친환경 고-, 교통수단으로서의 전환을 하는데, 여기에서 저는 전기 분야로서 친환경 에너지 활용과 같은 시스템에 구, 시스템 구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얘기를 해 주셔도 되는 겁니다. 그 외에는 어떤 내용을 얘기를 할 수 있느냐면 철도 인프라 구축의 중요성, 즉 내가 토목 분야로서 노선의 설계, 건설, 유지보수를 통해서 안전하고 효율적인 철도 네트워크 구축에 기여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건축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비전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는데, 그 비전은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의 비전은 미래 모빌리티 선도, 이게 어디에 나오느냐면은 이번 신년사에 나옵니다. 그래서 방향 설정을 명확하게 해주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디지털 기반의 안전혁신과 종합 모빌리티 기업으로서의 전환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디지털 기반의 안전혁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디지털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되고요. 또는 저는 전기 시스템을 잘 알고 있으면서 계측 장비 유지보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돼요.
또는 고객 서비스의 소통 능력이라든지 이런 서비스 관리 능력을 통해서 종합 모빌리티 기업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종합 모빌리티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철도가 중심이 되어서 교통을 연결하는 것을 종합 모빌리티 기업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한번 쭉 살펴보았고요. 여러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좀 좋은 컨텐츠가 되어서 여러분들 제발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내용이 좋았다면 오늘도 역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